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태양광 발전시설에 대해 이격거리를 제한하는 지자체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음이나 환경, 경제적 문제에 따른 지역민들의 반발이 그 원인입니다. 세계적인 기후 위기에 대응해 재생에너지 확대가 필수적인 만큼 이격거리 규제 완화 및 지자체별 일원화, 주민 설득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티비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의 태양광 발전시설 이격거리 규제의 주요 쟁점 및 규제 개선 방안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국 기초지자체 백이십구 곳이 주거지역 및 도로 등으로부터 일정 거리 이내에는 태양광 시설을 설치할 수 없게 하는 이른바 이격거리 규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든일곱 곳, 이천십구 년 백십팔 곳, 이천이십이 년 백이십구 곳으로 점차 증가 추세에 있으며 충청도, 전라도, 제주도의 경우 모든 지자체가 이격거리 규제를 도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이 스물두 곳으로 가장 많았고 경북 스물한 곳, 강원 열일곱 곳, 경남과 충남 각 열다섯 곳, 전북 열네 곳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격거리 범위는 백 미터에서 천 미터로 지자체 간 편차가 컸습니다. 주택으로부터의 이격거리는 삼백에서 오백 미터가 쉰아홉 곳으로 가장 많았고 백에서 삼백 미터가 쉰일곱 곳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평균 이격거리로 따지면 약 백칠십 미터 수준입니다. 문제는 이 같은 이격거리 규제가 확대될수록 잠재적인 태양광 입지 면적이 크게 감소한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후솔루션에 따르면 이격거리를 규제할 경우 태양광 설치가 가능한 면적을 분석한 결과 전남 함평군은 전체 면적의 십일 퍼센트, 경남 함양군은 이십육 퍼센트, 경북 구미시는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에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해 일월 지자체별로 상이하게 운영 중인 태양광 이격거리 규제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주거지역은 최대 백 미터 범위 내로, 도로지역의 경우 이격거리를 설정하지 않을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다만 이는 법적 구속력이 없어 지자체가 준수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문제인데, 결국 지난해 기준 열두 곳의 지자체만이 조례 개정을 통해 규제를 일부 완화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남 창녕군이나 경북 청도군 등 일부 지역은 오히려 이격거리 규제를 더 강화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현 시점의 태양광 시설을 확충하기 위해서는 이격거리 설정을 원칙적으로 금지하되 예외적인 경우에만 최대 백 미터 이내로 설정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지자체마다 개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격거리 규제를 일원화해야 이해관계자들의 혼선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태양광 시설 설치 과정에서 시민들과의 소통과 참여를 확대해야 하는데요. 태양광 발전 시설에서 발생하는 소음은 냉장고 수준에 불과하며 타 전기 설비에 비해 화재 위험도 낮은 것으로 확인된 만큼 국내 상황을 반영한 태양광 시설의 유해성 평가 연구 진행과 함께 주민들에게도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야 합니다. 주민들이 태양광 설치를 반대하는 이유는 크게 소음이나 저주파, 경관 훼손 등이 꼽히나 근본적인 이유는 지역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은 채 외부 사업자만 수익을 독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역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주민 참여형 사업 모델을 도입해 주민 수용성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